어, 사월 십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어, 사무엘하 일 장 일 절로 육 절에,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말씀. 아, 사무엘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어, 사흘이 되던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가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내가 여기 있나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기로 그가 내게 대답하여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어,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려진 후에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찢, 잡아 찢으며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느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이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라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또한 부활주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복되게 하여 보내게 해주시고 오늘 하루도 또한 이렇게 하루를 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영원히 드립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요, 사울이 죽었습니다. 근데 사울이 죽은 소식을요, 아말렉 청년이 들고 옵니다. 그리고 사울왕이 죽었고 그의 아들들이 죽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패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사울왕을 죽였다고 얘기합니다. 살 가망이 없어서 죽여달라고 해서 죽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왜 이렇게 했을까요? 다윗에게 인정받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사람을 죽였는데 인정받고자 하는 그 원리가 참 약박한 지혜에 불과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다윗도 사울왕을 미워할 것이라 생각하고 그것에 대한 어떤 상을 바라고 가지고 왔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오산이었다는 거죠. 다윗은 오히려 사울왕이 죽은 것과 요나단의 죽음과 자기 이스라엘 백성이 죽임당한 것을 금식했다는 것입니다. 애통했다는 거죠. 억울해했다는 것입니다. 슬퍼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엉뚱하게 약박한 지혜로 뭔가 상을 얻으려고 하면 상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뭐가 돌아올까요? 해가 돌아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아말렉 청년이 결국 다윗의 손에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약박한 지혜로 이 세상을 살아가지 말고요. 어떻게 해요? 주님께 주신 정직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저께 우리 협동 목사님과 잠깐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로 받지만 이 땅 속에서 복을 받을 태도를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 같다. 그 태도가 무엇이냐고 물어서 제가 두 가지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철저한 십일조요, 하나는 주일 성수다. 그 삶의 태도가 결국 이 땅 속에서 누리는 하나님께 주시는 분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약박한 지혜로 세상에 어떤 것을 얻어가기보다는, 이권을 챙기기보다는 우리의 삶의 태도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릴 물질을 정확하게 드리고요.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시간이 되면 드리는 것입니다. 그게 십일조와 주일 성수입니다. 그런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약박한 지식과 지혜로 상을 바라보면서 사지 말고요. 정직한 삶의 태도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축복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다윗이 이 소식을 듣고 옷을 찢고 슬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을 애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죽음이든지 그 앞에서 여러분들 애도해야 합니다. 애도하고 그 다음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사람에게 묻습니다. 넌 누구냐? 아말렉 사람이요 외국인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그가 기름 부은 자를 죽였다는 고백을 들었으니 너도 죽일 거다. 네 머리로 뭐 할 거다? 그 피가 흘러갈 거야. 뭐요? 네가 죽였기 때문에 네가 당연히 죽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할 것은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나에게 유익하고 어떤 불편한 소식이 아니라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힘쓸 수 있는 하루가 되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떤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까? 아름다운 소식입니까? 나쁜 소식입니까? 나쁜 소식이면 될 수 있으면 전하지 말아야 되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식이 무엇일까요? 저는 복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갑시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서 살아갑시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아름다운 열매일 줄로 믿고 그 열매를 거둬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을 찬양하며 그 부활을 기념하며 우리가 다시 한번 살 수 있도록 부활주를 허락하여 주셨다가 오늘 다시 한번 세상에 나갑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으며 그 믿는 신앙의 태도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럴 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한 자로, 복음을 전한 자로 살아가게 해주시고 나쁜 소식을 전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가정과 생업과 일도 상황을 보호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본질을 회복하는 아름다운 예닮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예담제가복세터와 예담작은 도서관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